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BJ 수인별곡입니다. 자, 오늘도 온갖 소문이 난무하고 영가 출몰이 자자하다는 곳에 왔는데요. 과연 무엇이 진실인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수인별곡 컨텐츠 개발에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사랑받는 BJ로 남고 싶습니다. 계단을 아까 어디서 봤더라?
여기가 중앙이지.
여기다. 리모델링이 아니라 공사 자체를 하다 말았구만.
했대.
하, 진짜 씨. 나 계단 싫어.
근데 여기서 사람이 죽었대잖아.
어?
사람이 죽었다고 된 거 아니야?
그랬대. 와,
엘리베이터.
와, 씨.
바꿔
이거는 리모델링이 아니라 아예 공사 자체를 하다가 말고 하다 말고 그런 건 리모델링이 아니야, 이거는. 아, 씨발, 진짜. 아유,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여기 뒤에가 더 무서워.
어?
뒤에가 더 무서워. 아니,
그냥 공사를 찔끔하다 말고 찔끔하다 말고 뭐 그런 느낌? 여기 지금 3층이거든요. 3층? 시멘트 발라놨는데?
물이 있어서.
시멘트 발라놓은 게 아니고?
이 질퍽한 시멘트. 오메 씨, 깜짝이야. 시멘트를 발랐었네, 바닥에. 시멘트를 바닥에다가 지금 뿌려놓은 건지 물이 있어.
하지 말자. 시멘트 칠하는 물을 해서 틀어놨었네.
그러니까
물이야, 물.
물이야, 물.
그럼 넘어져. 하지 마.
내가 여기 낮에 답사 왔을 때 1층에서 할머니 영가를 발견을 했거든? 근데 3층 올라오니까 여자 영가가 있어. 근데 그 소문 속에 그 여자 영가인지는 모르겠어. 대화를 아직 안 해봐서. 여기 한 층 더 있어?
응.
자, 이제 얘기 좀 해보자. 왜 여기 있는겨? 얼마나 오래된겨? 7년? 5년, 7년? 5년, 7년? 왜 여기 와서 자살한겨? 왜 여기 와서 자살했어? 약을 먹은 게 아니고 목을 매달고. 근데 왜 여기서 자살, 무슨 일이 있었는데? 여기 관계자하고? 저 그러면 그 저기 1층에 있는 할머니는 뭐요? 1층에 있는 할머니. 정신병원에서 내려오신겨?
그래? 그럼 여기 할머니하고 아가씨하고 둘이만 있는 거야? 하나 더 있어? 걔는 몇 살이야? 20대 초반? 그럼 아가씨는 몇 살인데? 걔보다는 한두 살 많아? 죽었어도 나이는 엄격히 따지네.
눈 아프대요.
근데 왜 그 이게 층을 분리해서 쓰고 있는 거야? 여기가 지금 4층, 그 총각은 3층, 1층에는 할머니. 그지? 근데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여기 공사도 안 되고, 뭐 계속 이 상태로, 막 건물을 이 상태로만 있고, 건물에 손만 대면은 사람이 아프거나 다치거나, 왜 그런 조화를 부리는 거야? 싫으니까? 이 자리에서 그런 거 하는 게 싫어서? 근데 여기가 지금 산의 맥도 끊어져서 이 자리 자체가 몇 동 같은 자리가 무덤 같은 자리잖아. 하필이면 왜, 어? 이 지금 영가분 얘기로는 이 건물 내에 영가가 셋이 있는데 1층에 할머니는 제가 낮에도 봤어요. 입구에. 그리고 3층쯤에는 그 젊은 남자애가 있더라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층수로 4층인데 층수로 4층인 여기쯤에 그 아가씨가 있어요. 여기에서 뭐 아가씨가 뭐 자살을 했다, 뭐 살해를 당했다, 굉장히 썰이 많은데 있어요. 있는지 없는지 내가 그걸 확인하러 온 거거든. 근데 지금 이 4층에 머무르고 있는 이 아가씨는 약을 먹고 죽은 게 아니고 여기서 목을 매달고 죽었대. 이 건물 안에서. 네, 물영아 맞아요.
물영아 맞아. 근데 여기서 공사를 하던 공사장 인부가 아니라 이 건물을 소유해서 짓고 있던, 그, 뭐라 그럴까, 이 건물주하고 가까운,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이 건축을 하는 관계자? 건축 관계자? 그 사람, 그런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하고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대. 이 건물을 지으면서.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목을 메고 자살을 했대. 그리고 지금 3층에 있는 그 20대 초반의 남자하고 1층에 있는 할머니는 요 뒤에 있는 병원에서 내려왔대. 병원에서. 사실 이 썰이 아니고 소문이 아니고 맞네. 그러면 간호 오빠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가들로 인해서 이 건물이 뭐 시멘트 하나 발라놓고 나면 사람이 아프고 뭐 좀 하나 뚜당뚜당 거려놓으면 사람이 다치고, 그러니까 공사 진행이 안 되니까 자꾸 이제 이 경제적으로 건물주가 공사 진행비가 자꾸 이제 후달리는 상황이 오고, 그러면 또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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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이 계속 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와서 손을 대는 것 자체를 애초에 죽은 여자 영가가 처음에는 굉장히 싫어하고, 두 번째 이제 3층하고 1층에 할머니하고 총각 귀신이 장난질을 엄청 많이 쳐. 왜냐면 살아서도 지정신이 아니었거든. 아우 간지러워. 어떻게 주변에 인가도 많았고 여기서 퇴마도 못 해주는데. 순두부별곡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물에 3명의 영가가 있는 거는 확실해요. 3명의 영가가 있는 거 확실한데 아우 답답해 숨 막혀. 어우 마카오에서 세상에 생방을. 어머 순두부님 너무 감사해요.
지금 2층에 머무르고 있는 이 여자 영가분은 천도해주기 전에는, 원한을 풀어주기 전에는 여기서 천도하기가 쉽지가 않아. 워크샵, 아, 좋다. 마카오에서 워크샵. 저도 마카오 가고 싶습니다. 팬님들, 저도 워크샵을 마카오로 보내주세요. <laughs> 근데 이 2층에 굉장히 공간이 넓은데 하필이면 이 좁은 공간에 있어, 이 여자 영가가. 그리고 이제 <laughs> 고마워요, 순두부별곡님. 아우, 시참 올려주신 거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이 여자 영가는 납치된 게 아니야. 납치된 게 아니고, 그 공사 관계자하고, 안 좋은 일이 있었대. 모종의 안 좋은 일이 있었대. 이게 자기 발로 와서 여기 와서 자살을 했대. 목을 메고. 납치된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공사 관계자하고 뭐 썸씽이 있었든 뭐가 있었든 어떤 인간관계가 있었는데 그로 인해서 여기 와서 자살을 해버린 거래. 그냥 목을 메고. 연인 관계였었나 봐. 근데 이 원한형이라서 그냥 이렇게 쌍칼만 갖고 와서는 퇴마가 안 돼. 지금 조상옷도 준비를 못했거든. 근데 이제 제일 궁금했던 거는 여기 올 때 이 온갖 썰이 난무하는 이것의 실체들이 정말인지 아닌지가 궁금했어. 네, 역시나, 아이고. 아휴, 젊은 청춘 하필이면 왜 여기 와서, 어? 굳은 목숨 끊느라고. 물령화 속에 그대의 혼이 배지 않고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시기를. 힘들겠지만. 미남삼촌 일어나 내려가게. 여기서 끝이 아니야. 그리고 이 터가 왜 더더욱이 이렇게 사각지대일 수밖에 없는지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아유, 씨발 무섭게 생겼어. 창문이 더 무섭게 생겼어. 아니 뭐냐, 그냥 이렇게 뻥 뚫린 창문은. 물령화는 안 없어져요. 기운이 바뀌면 없어지는데 그 전에 그냥 자연적으로는 안 없어져요.
아, 발 저려. 쪼그리고 앉아있었더니 발 저려. 이렇게 공사 중인 장소에서 물령화는 저도 처음 봐요. 보기 드문, 물령화가 되게 보기 드물어요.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건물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잠깐 숨 좀 돌리고. 여기가 이렇게 산 봉우리가 저 밑에까지 이어져서 내려가는 거야. 근데 산을 깎아가지고 보이시죠? 건물 저 안에 주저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산사태를 한 게 아니고 산을 깎아가지고 저 건물을 저 안에다가 주저앉혀놨어.
이건 졌다 그래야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땅 속에 저 건물이 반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오느냐면은 이 산맥의 기운이 여기서 딱 끊어져. 그렇게 되면 저 건물은 무덤 같은 효과가 나는 거지. 지덕을 받을 수가 없어. 이 지덕이 없다는 거는 땅의 생기를, 그렇지, 산의 기운을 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근방에 돌아가신 영가들이 저 건물에 무덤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모여드는 거야. 비와. 아, 개 힘들어. 그래서 건물에 한 1층, 2층 정도가 이렇게 땅에 묻혀 있어. 그러니까 저 아래로 가면 분명히 1층, 2층이지만 올라와서 보면 지하야. 풍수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풍수적으로. 당연히 음기도 강해지고 지덕을 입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들어가서 버티기가 힘들고, 그리고 이게 여기 산맥을 끊어놓는 바람에 산신에서 굉장히 노여움을 많이 갖고 계셔. 그러니까 이 안에 가서 공사하면 공사 손 댈 때마다 별로 좋지 않은 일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풍수적으로 참 잘못 건드린 케이스예요, 이게. 풍수적으로 잘못 건드린 케이스예요.